Ain't no love like a real love, but it goes so fast. All tied up like a captive. I'm onto you. Used to pay to run my life, standing on rainbows, playing it cool. I haven't felt this in ages, and I've no more patience. So won't you please stay or be alone?
안녕하세요. 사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캔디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오랜만에 찾아온 저희는 BMW 드라이빙 센터에 찾아왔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찾아오는 이 여기 BMW 드라이빙 센터인데 제가 왜 이곳을 왜 찾아왔냐? 바로 두 차종을 만나보기 위해서예요. 일단 첫 번째로 만나볼 모델은 BMW M8 컴피티션 그랑쿠페 모델이고, 이따가 또 만나볼 모델이 있는데 바로 이따가 만나볼 모델은 BMW 220d 그랑쿠페라는 그렇게 총 두 가지 모델을 만나볼까 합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만나볼 모델, 이 BMW M8 컴피티션에 대해서 전면부를 설명해드리기 전에 저의 느낌을 개인적으로 설명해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이 BMW M8 컴피티션 그랑쿠페 같은 경우는 4도어 세단입니다. 4도어 세단이라는 게 무엇을 의미하냐? 일단 4도어 쿠페죠. 아, 말 실수하네. 죄송합니다. 일단 이 BMW M8 컴피티션 그랑쿠페는 4도어 쿠페 모델인데, 일단 이 4도어 쿠페가 무엇이냐면 좀 C필러를 낮고 스포티하게 만들어놓은 그런 디자인들 차들을 4도어 쿠페라고 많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문짝이 4개 달린 쿠페를 4도어 쿠페라고 많이들 말씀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이 BMW M8 컴피티션 그랑쿠페의 경쟁 모델을 설명을 드리자면 메르세데스 벤츠의 CLS 600X나 그리고 아우디의 고성능 모델 중 하나인 아우디의 RS7이 존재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사람들이 많아서 이게 좀 설명이 좀 많이 복잡할 수 있는데, 일단 이 차의 경쟁 모델은 총 그렇게 두 가지 모델이 된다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뭐 메르세데스 벤츠의 CLS 600X나 아우디의 RS7이 이 차의 대표적인 경쟁 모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의 느낌으로 이 BMW M8 컴피티션 그랑쿠페에 대해 한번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고!
자, 그래서 이제 BMW M8 컴피티션 그랑쿠페 본격적으로 전면부에 왔습니다. 일단 전면부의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BMW의 디자인이 가장 매력적이었는데 BMW만의 그 스포츠성 럭셔리함이 개인적으로 이 M8 컴피티션 그랑쿠페에도 잘 묻어나 있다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제가 예전에도 여기서 BMW 840i 그랑쿠페를 리뷰했는데 솔직히 그때 제 느낌은 별로 좋지 못했어요. 왜 제가 별로 안 좋게 봤냐? 좀 쿠페형 세단임에도 쿠페형 세단이라서 좀 뒷좌석이 많이 불편했다고 느꼈습니다. 좀 다른 경쟁 모델에 비해서 이 840i 그랑쿠페 같은 경우는 좀 뒷좌석이 많이 불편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워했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그래서 많이 안 좋게 봤던 모델인데 그렇지만 후각에는 이 M8 컴페티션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 컴페티션 그랑쿠페 모델은 에어컨 또한 적용되어 있는데 솔직히 전면부의 디자인은 상당히 BMW만의 스포티한 감성을 잘 묻어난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BMW의 특히 이 레이저 LED 헤드램프나 그리고 BMW의 라디에이터 그릴을 빼놓을 수 없죠. BMW 하면 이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kidney 그릴 또한 빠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BMW의 가장 큰 아이덴티티 아니겠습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BMW 차들을 좋아했던 이유가 바로 이 아이덴티티 kidney 그릴 때문인데, 솔직히 BMW만의 아이콘을 잘 구현을 해줘서 저는 그래서 이 BMW 독특한 디자인 방식을 좋아합니다. 이 BMW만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kidney 그릴 표현을 잘 해줬고, 그리고 여기 쪽에는 보시면 전방 카메라가 있어요. 역시 전방을 볼 수 있게 전방 카메라 기능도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모델도 스포츠 모델인 만큼 라디에이터 그릴도 있을 뿐더러 라디에이터 그릴도 다 뚫려 있고, 그리고 추가로 범퍼 하단에는 에어 덕트도 있습니다. 일단 에어 덕트가 왜 존재하냐? 이런 좀 스포츠 모델들 같은 경우는 좀 엔진의 열이 많이 받아요. 이런 스포츠 모델 같은 경우는 좀 엔진의 열이 많이 받는데, 그 엔진의 열을 식혀주기 위해서 이렇게 에어 덕트가 뚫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스포츠한 모델답게 에어 덕트도 다 뚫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또한 엔진 열을 식혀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같으면 이런 엔진룸 후드 에어 덕트를 많이 넣어주는데, 원래 스포츠 모델은 이런 엔진룸 후드 에어 덕트가 많이 들어가지만 이 BMW M8 컴페티션 그랑쿠페는 이렇게 범퍼 하단에 에어 덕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같으면 후드 쪽에 에어 덕트가 많이 넣어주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범퍼 하단에 에어 덕트가 들어가고, 그리고 라디에이터 그릴 또한 이쪽에 열을 식혀주기 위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도 M8 로고 또한 블랙으로 페인트를 주었어요. 상당히 저도 이건 개인적으로 인상 깊은데, 여기 쪽에 M8 로고 또한 블랙으로 페인트를 줬고, 그리고 약간 이게 라디에이터 그릴 쪽의 테두리를 보면 약간 블랙 크롬 느낌이랄까? 제가 봤었을 때 이 라디에이터 그릴은 개인적으로 블랙 크롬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보시면요, 반대쪽에 헤드램프 또한 레이저 LED 헤드램프로 깔끔하게 적용을 해줬고요. 요즘 차들에게 웬만해서 레이저 LED 헤드램프는 기본이라 생각하는 만큼 이 BMW M8 컴페티션 그랑쿠페 또한 이렇게 레이저 LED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차에 대해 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뒤로 가시죠.
Go.
자, 이제 이 BMW M8 컴페티션 그란쿠페 한번 후면부에 왔습니다. 이따가 제가 한번 측면부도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이 차의 후면부를 온 이유가 후면부의 바디 라인이 상당히 볼륨감이 있어요. 후면부의 라인 또한 상당히 볼륨감이 있는데 좀 한 가지 아쉬운 게 있습니다. 이전에 제가 리뷰했던 BMW M8 컴페티션 쿠페 모델 같은 경우는 이게 스포일러가 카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일단 이 모델은 그랑쿠페라 그런지 카본 스포일러가 아니에요. 개인적으로 저도 이거 카본 스포일러가 안 들어간 게 좀 많이 아쉬운데요. 솔직히 여기도 스포일러에도 카본을 넣어줬으면 조금 더 멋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좀 이게 카본이 아닌 플라스틱 재질로 들어가 있어서 개인적으로 전 이게 아쉬웠습니다. 솔직히 이게 카본 스포일러가 아닌 점이 전 개인적으로 아쉬운데요. 솔직히 스포일러에도 좀 카본을 넣었으면 좀 더 고급스러우면서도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주지 않을까 싶은데 그게 좀 솔직히 아쉽습니다. 이런 스포티한 모델에 카본 스포일러가 없다라는 것이 개인적으로 많이 아쉬운데요. 그리고 테일 램프는 이전에 제가 리뷰했던 BMW M8 컴페티션 쿠페나 BMW 840i 그랑쿠페랑 솔직히 후면부의 디자인은 비슷하지만요. 솔직히 쿠페형 세단 중에서 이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전에도 뭐 메르세데스 벤츠 CLS나 아우디의 A7 등을 만나봤지만 솔직히 디자인만으로는 봤을 때 이 M8 컴페티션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BMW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솔직히 제가 BMW 안 좋아해서도 이 M8 컴페티션 그랑쿠페의 후면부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다른 모델에 비해서 더욱더 이쁘고 볼륨감이 있어 보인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후면부의 디퓨저도 상당히 스포티하게 잘 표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후방 카메라가 번호판 패널 위에 존재합니다. 후방 카메라를 보시면요, 이렇게 번호판 패널 위에 존재하는데요. 일단 이 모델도 후방 카메라 위에 번호판 패널, 아니 번호판 패널 위에 후방 카메라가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트렁크를 열 수 있는 기능이 여기 있는데 지금 배터리가 방전돼서 이 모델은 트렁크를 못 보여주는 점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좀 더 특별한 모델이라는 걸 강조하는 컴페티션 로고도 디테일하게 포인트를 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거고요. 그리고 배기구 또한 듀얼 머플러가 들어간다. 역시 스포츠 모델답게 이런 배기구 또한 듀얼 배기구로 깔끔하게 잘 적용을 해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이 BMW M8 컴페티션 그랑쿠페 한번 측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측면으로 가시죠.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M8 컴페티션 그랑쿠페 한번 측면부에 와봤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 차의 측면부를 보면서 생각했던 게 하나 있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자면 이게 약간 솔직히 고질라랑 약간 생각나는 게 있어요. 왠지 이게 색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스팅어러 모델이 생각납니다. 이 차의 측면부의 라인을 보면 왠지 모르겠지만 스팅어러 모델이 생각나는데 왠지 모르게 제 기분 탓일지는 모르지만 제 생각에는 좀 친구랑 모델이 탑승합니다. 그리고 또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에도 에어 덕트가 있는데 측면부에도 약간 이렇게 에어 덕트가 있습니다. 역시 스포츠 모델답게 이러한 에어 덕트 또한 잘 구현을 해주었네요. 일단 에어 덕트가 왜 있냐면 이런 보여드리면 차량을 엔진 에어를 시켜주기 위해서 이러한 에어 덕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렇게 휠 또한 M 전용 순정이 들어갑니다.
말이 되긴 해?
이렇게 M 시리즈 기준점답게 이러한 M 전용 M 전용 브레이크 디테일까지 이렇게 잘 구현을 해주었고, 특히 이 브레이크 캘리퍼 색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키를 좀 가까이
솔직히 휠 쪽을 봤었을 때 이 M 전용 브레이크 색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든다.
얼굴 보여줘. 어. 멀리서 찍으면 뭐 어떻게 보이겠어?
이렇게 브레이크 색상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 그리고 브레이크 캘리퍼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구현을 해주었고, 그리고 이 모델 같은 경우 20인치 타이어가 들어간다. 20인치 타이어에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타이어가 들어가고, 역시 스포츠 모델답게 미쉐린 타이어로 적용을 해줬네요. 이거 그리고 타이어 재질도 상당히 깔끔하고 좋아요. 이걸 만져봤는데 타이어 재질 또한 상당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한번 전체적으로 보시면 여기 쪽에 루프 라인을 보면 이쪽에 카본 패턴이 들어가요. <laughs> 이렇게 루프 라인을 보시면 카본 패턴으로 적용이 되는데, 역시 BMW의 감성을 더해주는 이 카본 패턴 무늬는 개인적으로 칭찬을 드리고 싶습니다. 역시 BMW를 표현하기 가장 좋은 건 이 카본 패턴인데, 이쪽 이 루프 라인의 카본 패턴을 개인적으로 BMW만의 감성을 잘 표현해 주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 모델도 BMW M 시리즈 전용 사이드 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반 모델하고는 좀 다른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모델도 도어를 열어보시면 frameless 도어입니다. 이렇게 창문하고 일체감 있게 열리는 도어 방식으로 알고 있는 frameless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뒷좌석의 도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frameless 도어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frameless 도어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좀 더 도어 열 때 개방감이 좋다고 하는데, 일단 이 모델도 frameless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BMW M8 컴페티션 그랑쿠페 한번 실내를 탑승해 보겠습니다. 안으로 가시죠.
고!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M8 컴페티션 그랑쿠페 실내에 와봤습니다. 솔직히 실내 인테리어는 솔직히 전에 리뷰했던 BMW M8 컴페티션 쿠페, 저쪽에 있는 BMW M8 컴페티션 쿠페 모델과 큰 차이는 없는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실내 인테리어는 거의 똑같습니다. 왜냐 이 모델은 M자 로고가 들어간 걸 제외한다면 거의 똑같은 차라고 보시면 되는데, 일반적인 840i 그랑쿠페랑 거의 똑같은 실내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지만 부분적으로 다른 게 있어요. M1, M2 모드, 여기 스티어링 옆쪽에 보시면 M1, M2 모드가 이렇게 적용이 되는데, 일단 M 전용 스티어링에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 M1, M2 모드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솔직히 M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에도 보시면 역시 M8 모델답게 이렇게 M 로고 배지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paddle shift는 이전 거랑 비슷해요. 이전에 BMW 840i 그란쿠페랑 paddle shift 디자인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paddle shift 크기는 딱 잡기 좋은 정도예요. 역시 스포츠 세단 모델답게 이렇게 paddle shift가 큰 건 개인적으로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paddle shift 크기가 상당히 크다라는 것 또한 개인적으로 칭찬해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 그리고 일단 여기서 또 좋은 점이 하나 있어요. 예전에 BMW 모델 같은 경우 좀 내비게이션이 과하게 돌출형이었는데 이 M8 컴페티션 그란쿠페는 너무 과하지도 않고 딱 적절하게 튀어나와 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시야 확보에도 조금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이전에 BMW들에 비해서 내비게이션이 좀 더 과하게 돌출형이 아닌 방식으로 바뀌면서 좀 더 시야 확보에는 좀 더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비게이션 또한 이렇게 시야 확보가 좋게 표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RPM 게이지도 지금은 시동이 꺼져 있지만 RPM 게이지 또한 풀 디지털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를 보시면요, 일단 센터 fascia 같은 경우는 역시 BMW만의 색깔을 잘 살려줬어요. BMW만의 색깔을 잘 살려줬고, 그리고 여기 쪽에는 다 보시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이나 차량 온도 제어에 관련된 기능, 그리고 여기 쪽에 오디오 시스템, 그리고 비상등, 그리고 차량 도어가 어디 열렸나 이런 걸 보는 기능이나, 그리고 에어컨 공조기 기능까지 이렇게 두 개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쪽에는 보시면 휴대폰 USB 충전 단자와 시거잭, 그리고 컵홀더 기능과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까지 있는데, 솔직히 owner driven 성향의 차라서 그런지 그래도 개인적으로 앞쪽에 많은 신경 써준 것 같아요. 이 모델도 좀 더 스포츠 모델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앞쪽에 많은 신경 써준 게 보인다. 무선 충전 패드, 여기 쪽에 USB 충전, 그리고 시거잭, 그리고 컵홀더까지 상당히 앞쪽에 많은 신경 써준 게 보이는데요. 그리고 여기 쪽에 보시면 M8 컴페티션이라고 이렇게 추가 로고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 M 시리즈 모델답게 이렇게 M8 컴페티션 모델이 이렇게 깔끔하게 렌더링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기어 노브 또한, 기어 노브를 한번 보시면요, 기어 노브 또한 M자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 BMW 고성능 디비전의 M 로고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기어 노브를 잡았을 때 느낌도 상당히 좋아요. 기어 노브를 잡았을 때 하면서 느낀 점이 상당히 작고 가벼운 느낌이었습니다. 상당히 작으면서 가벼운 느낌에 개인적으로 잡기는 좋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이 기어 노브 디자인과, 그리고 여기 쪽에 버튼식 시동 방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식 시동 방식 들어가 있고, 여기 쪽에는 내비게이션을 조작하는 그런 기능들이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사이드 브레이크 또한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에, 그리고 여기 쪽에는 차량 세팅에 관련된 모드입니다. 차량 세팅에 관련된 모드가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쪽엔 주행 모드나 traction control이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한번 콘솔 박스를 열어보시면 콘솔 박스 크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이전에 리뷰했던 BMW 840i 그란쿠페랑 비슷한 콘솔 박스 크기를 자랑하고요. 그리고 이 차의 시트 포지션 같은 경우는요, 좀 시트 포지션은 좀 약간 하드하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제가 이 차를 타면서 느꼈을 때 역시 스포츠 모델답게 좀 버킷이 몸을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역시 스포츠 쿠페에 걸맞는 이 버킷이 몸을 딱 잘 잡아준다는 느낌은 개인적으로 칭찬을 드리고 싶은 부분인데요. 솔직히 이런 스포츠 쿠페들 같은 경우는 좀 버킷이 몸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게 개인적으로 중요한데, 이런 스포츠 쿠페에 걸맞게 버킷이 몸을 딱 잘 잡아주는 느낌을 개인적으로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 BMW M8 컴페티션 그랑쿠페 실내 인테리어를 간단하게 보여드렸으니 이제 한번 뒷좌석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뒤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M8 컴페티션 그랑쿠페 바로 뒷좌석에 와봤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 차의 뒷좌석을 타면서 느꼈는데 솔직히 뒷좌석은 개인적으로 별로인 것 같아요. 좀 다른 쿠페형 세단들하고 비교해 봤었을 때 솔직히 뒷좌석 공간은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닙니다. 제가 아무리 BMW를 좋아한다 해도 솔직히 이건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좀 쿠페형 세단이라서 뭐 뒷좌석이 원래 좁은 건 다 알고 있었지만, 근데 이거는 거의 그냥 쿠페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너무 쿠페 같아가지고 너무 뒷좌석이 많이 좁습니다. 여기 쪽에 legroom이 거의 머리가 닿아요. 이렇게 정자세로 있어 머리가 답니다. 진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머리가 실저 닿아가지고 이게 너무 답답한데, 그리고 진짜 너무 답답해서 이건 진짜 어떻게 말로 설명해야 될지 모를 정도예요. 다른 쿠페형 세단들은 그래도 뒷좌석이 이렇게까지 답답하진 않은데 이 BMW M8 컴페티션 그랑쿠페는 너무 답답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런 모델들을 많이 타봤어요. 뭐 메르세데스 벤츠 CLS나 아우디의 A7 그 두 가지 모델을 타면서 느꼈는데, 솔직히 제 느낌엔 솔직히 디자인은 이 차가 제일 좋으나 실내 기능이나 뭐 편의성에서는 좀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디자인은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도 이 차의 디자인은 정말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뒷좌석 공간은 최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말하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솔직히 뒷좌석 공간은 정말 이보다 최악인 거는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른 경쟁 모델하고 비교했을 때 이거보다 최악인 경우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앞쪽의 인테리어는 그래도 BMW만의 개성을 잘 살렸어요. 앞쪽의 인테리어는 BMW만의 개성을 잘 살려준 건 그래도 칭찬을 드리고 싶지만, 그리고 또 앞좌석에 또 마음에 들었던 게 있습니다. 이 모델도 좀 스포츠 세단인 만큼 역시 버킷 시트가 들어간 건 개인적으로 칭찬을 드리고 싶어요. 스포츠 세단답게 이런 버킷 시트가 들어가서 시트가 몸을 잘 잡아주는 건 개인적으로 칭찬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그리고 뒷좌석에도 기능들을 보시면 에어컨 공조기 기능이 있죠. 에어컨 공조기 기능과 휴대폰 충전 기능, 그리고 여기 쪽에는 열선 시트 기능과 통풍 조절 관련된 기능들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일단 그래도 좀 뒷좌석의 공간은 답답하지만 그래도 뒷좌석에 있을 법한 건 다 있어요. 에어컨 공조, 그리고 휴대폰 충전 기능, 그리고 열선 시트나 뭐 차량의 온도 제어 기능까지 뒷좌석에 있을 건 다 있고, 그리고 여기 쪽에는 또 추가로 컵홀더까지 있습니다. 추가로 컵홀더와 이렇게 콘솔 박스가 추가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래도 뒷좌석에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써준 것 같아요. 추가로 이렇게 콘솔 박스, 컵홀더와 콘솔 박스까지 있다라는 걸 개인적으로 그래도 이 차가 더 어느 정도는 뒤에도 신경을 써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뒷좌석은 어느 정도 신경 써줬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armrest 또한 이렇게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armrest에서 손을 얹어봤을 때도 상당히 편안하다라는 것이죠. 저도 개인적으로 그 점을 칭찬드리고 싶습니다. armrest에 손을 댔을 때도 상당히 편한 걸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데요. 그래도 솔직히 이 차라고 해서 다 장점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차라고 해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솔직히 장점부터 얘기하자면 좀 앞좌석의 시트입니다. 앞좌석의 시트가 버킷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몸을 잘 잡아준다라는 것이 개인적으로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단점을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단점을 제 쪽을 보여주자면 단점 같은 경우는 뒷좌석이 불편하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이 드는 그러한 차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BMW M8 컴페티션 그란쿠페에 대해 토탈 평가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앞으로 가시죠. Go!
Go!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M8 컴페티션에 대해 토탈 평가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생각했을 때 저의 느낌은 딱 그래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BMW M8 컴페티션의 느낌은 딱 그런 느낌입니다. 솔직히 전체적인 디자인이 가장 잘 나왔지만, 전체적인 디자인은 다른 경쟁 모델 A7이나 CLS에 비해서 개인적으로 잘 나왔지만, 솔직히 뒷좌석 공간은 너무 답답해요. 솔직히 다른 경쟁 모델하고 비교했을 때 뒷좌석 공간만은 개인적으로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BMW를 좋아하는 마니아로서 뒷좌석 공간만은 개인적으로 너무 최악이에요. 솔직히 경쟁 모델들을 타보면서 느낀 저로서는 뒷좌석 공간은 최악이지만 그래도 마음에 드는 게 있습니다. 마음에 드는 것은 무엇이냐면 앞좌석의 시트가 되게 잘 잡아준다는 것이에요. 스포츠 모델답게 앞쪽의 시트가 몸을 잘 잡아준다는 것에 개인적으로 칭찬을 드리고 싶은 부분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디자인도 BMW만의 색깔을 잘 표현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 BMW M8 컴페티션 그란쿠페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아이디어 생기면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